나머지 지파의 땅 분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명이 쭉 나열되니까 지루하고 별로 느껴지는 것도 없으시죠? 한 걸음 물러서서 전체적으로 묵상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 이제 땅 분배가 끝났습니다. 이제부터 어떤 일이 벌어져야 돼요? 엄청나게 멋있는 일이 벌어져야 됩니다. 그렇죠? 모든 지파들의 대표들이 모여서 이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주신 사명을 미뤘던 걸 회개합니다. 이제 우리가 주님께서 주신 땅으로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가 함께 하소서라고 고백하면 여호수아가 각 지파들을 축복하고 그들이 이제 각각의 땅으로 출정하는 그 장면이 벌어졌어야 돼요. 그렇게 출정하면 하나님께서 각 지파와 함께 하셔서 여기서 또 여리고에서 일으키셨던 은혜를 일으키시고 저기서 멜롬에서 이겼던 승리를 일으키시고 여기서 기브온에서 일으키셨던 변화를 일으키시고 하면서 막 모든 땅에 각 지파별로 하나님의 역사가 다시 한번 이루어지는, 그래서 여호수아서가 이렇게 20몇 장으로 끝날 게 아니라 40장까지 이어지는, 이 지파는 이렇게 싸우면서 승리했다, 저 지파는 저렇게 싸우면서 승리했다, 40장으로 이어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어야 되는 장면이 이 장면입니다. 그런데 그런 일이 안 벌어지죠. 여러분, 그래서요 28장 29장은요 굉장히 슬픈 장이에요. 사실 그 앞부분 요셉 지파 얘기부터 굉장히 슬픈 장이에요. 왜냐하면 하기만 했으면 됐을 엄청난 청사진이 딱 있는데 그 청사진대로 안 된 그걸 보고 있는 거거든요. 야, 이렇게 지었으면 위대한 건축물이 지어졌을 텐데 왜 안 했대 도대체? 아, 이게 엄청난 청사진이 있었는데 그거 왜 안 한 거야? 그걸 보고 있는 거기 때문에 되게 슬픈 거예요. 왜 안 했죠? 믿음이 없어서? 이 사람들이 죄인이고 악인이어서? 적들이 너무 강해서? 아니요. 미루다가 적들이 그렇게 강해, 여러분 여리고만큼 강하고 멜롬 전투만큼 아니잖아요. 적들이 그렇게 강하지 않았어요. 그 정도로 강하지 않았어요. 이 사람들이 은혜가 없었나요? 아니, 있었어요. 이 사람들이 여리고 전투와 그 모든 승리를 경험한 사람들이라니까. 하나님 믿는 그 신실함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싸우지 말라고 그러셨어요. 니네 안 되겠다, 싸우지 마. 니네 광야로 되돌아가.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싸우라고 하셨잖아요. 하나님도 이들을 신뢰하고 지지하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쩌다가 미루다가 미루다가 이 위대한 <laughs> 기회가 그냥 지나가 버렸어요. 되게, 되게 슬픈 장면이고 되게 기가 막힌 장면이에요, 사실은. 이게 그냥 지명의 나열이 아니라 이걸 보고 우리가 아, 약간 이래야 되는 부분이에요. 미루다가 싸워보지도 못하고 패배하고 시작해보지도 못하고 끝나는 장면입니다. 이 모든 지명들을 사실은 얻고 이기고 하는 그런 스토리가 여호수아 40장까지 이어졌어야 되는데 그 부분이 날아가 버렸다는 게 보이는, 이 다음에 어디 갔어? 이러고 끝난 거야? 약간 이런 되게 그런 장면이라는 거. 근데 묵상해 보시면서 아, 이 아쉬움, 이 안타까움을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적용하죠.
적용하죠, 이제. <laughs> 미루는 게 이렇게 무서운 거라는 거 우리 여호수아서에서 배우셔야 돼요. 저도 막 너무 무서워요. 나도 미루는 게 좀 있는 사람이라. 근데 미루는 게 이렇게 무섭구나. 제가 좀 저도 다시 한번 느껴요. 그럼 미루는 게 이렇게 무서워요. 미루는 게요, 정말 이 모든 걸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미루는 게 시작해보지도 못하고 끝나게 만들고요, 싸워보지도 못하고 패배하게 만들어요. 미루는 게 이렇게 위험한 것입니다. 그러니까요, 오늘 살아야 할 삶을 내일로 미루지 마세요. 내일은 내일의 분깃이 따로 있으니까 내일로 미룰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오늘 살아야 될 삶의 분량을 오늘 살아내셔야 되는 거예요. 오늘 살아가셔야 되는 거예요. 미루지 말자. 미루는 게 이렇게 위험한 거구나 하고 정말 간단한 하지만 너무 중요한 묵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어제 그제 했던 거, 미루는 거에 뿌리가 뭐가 있어요? 자만과 이기심. 내가 대접 좀 받아야 되겠다는, 나중에 하지 뭐. 이기심. 나한테 유리하게 돼야 되는데, 왜 그렇게 안 해줘? 하기 싫어. 이런 어리석은 마음들 때문에 우리가 미루게 될 때 우리 인생에 너무나 소중한 기회들이 낭비된다는 거, 사라진다는 거 기억하시고 오늘 살아가야 되는 삶을 살아가기로 다시 한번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